라코야 도와줬다. <laughs> 아, 나갔어? 이거 어떻게 해요? 라코야, 너가 봤을 때는 어떤 게 좋을 것 같아?
일단 나는 내가 전판에 아니 그냥 오더를 다 만들어 놨는데 못 따라와.
응. 응.
어?
그분이 쓰는 게 일단 1순위야, 우리한테?
된다.
제 님 별풍선 3개
가자.
한대?
감사합니다.
하신대?
나경 두두 등장.
나경? 나경씨. 이건 진짜다. 이런 귀인이 우리 팀에 온다고?
얘는 나랑 친하기 때문에 탕치기 할 가능성이 없어. 제로야.
라코야!
왜 대기?
그냥 여기를 먼저 넘어갈까요? 내가?
너가 넘어와봐. 맞춰서 갈게. 40초? 42초? 42초.
네, 42초.
하나, go go. 지금.
노플.
오른.
얘부터. 하고 해.
어. 2, 4초.
이말이다.
아, 이거 내가 할 수 있는 게 없다.
풀대요? 아, 까비.
까비.
까비, 까비. 괜찮아, 괜찮아. 54초.
캐슬 노예? 오른풀 빠졌고 에고풀 빠졌고.
됐어요.
네, 왔다.
이러면 집 갔다가 그냥 블루 시작해요.
네.
5, 50, 정글 5, 5, 4.
이거 이러면 1렙에 이쪽으로 늑대 한번 가볼래요?
그래도 상관없는데 우리 정글 지금 타이밍 늦어갖고 안 돼.
그럼 안 되겠다. 이러면 그냥 다시.
그 니 top이야. 그 다음에 아니야, 일로 와요, 일로 와요, 일로 와요, 일로 와.
블루 시작하라고 했죠?
그냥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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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네, 좋습니다.
이번 턴에 킬 먹어가지고 상관이 없어요.
좀 긴장했네. 오케이.
C 안 보여줄게요.
리시, 리시. 오케이.
이거 그냥 나가셔도 돼요.
네.
나가셔도 돼요. 어차피 이미 죽어서.
아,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자, 이제 우리 감. 가자, 가자, 가자.
네.
미드는 그냥 푸시만 좀 안 당하게.
얘네 선blue.
제드만 못 돌아다니게 해주세요.
네.
네네.
정글 top spell 시간 체크하시고.
네네.
라인 천천히 밀어, 그냥.
응? 라코야, 케이틀린 수왕 갔다 왔다.
응? 괜찮아. 상관없어. 너도 서포 여기.
서포트 안 보임.
이거 오른 CS 못 먹는다 1렙이라서.
이번에 윗바에게 볼게요.
예.
네.
그 윗바이게 먹을 때 미드도 그때 맞춰서 밀어주면 좋아요.
괜찮아. 맞는 거는 당연한 거니까
3대 15.
응?
그냥 천천히 라인만 CS만 잘 먹는다고 생각하고. 그다음 이거 초반에 웬만해서는 top 쪽에서 플레이해주고.
쟤들 미야.
제드 미야?
오케이.
네.
다음에 텔포 운영해가지고 빠르게 bottom 한번 죽이는 걸로 가자.
나도 안 박았다.
Bottom 안 보여?
Bottom 안 보여. Bottom 요쪽 무빙했어.
네.
요쪽 한 명. 아직 정글은, 아니 서폿은 안 보이고. 상대 정글 동선 여기. 풀캠 안 돌았으니까 아마 여기.
네.
상대는 풀캠 돌 거야.
응.
에코라. 지금 칼날 들어갔을 거야.
이번에 상대 정글 들어가 줄 수 있어. 그냥 안 들어가고.
니달리랑 맞춰서 해. 개복치 타이밍 맞춰. 어차피 지금 우리 미드 주도권 살짝 없긴 한데 나쁘지 않아서.
자, 이거 맞으면서 그냥 오른 피해, 이거 top dive 봐도 돼요.
네.
이거 오른 풀 없어가지고.
바로 갈게요. 윗바위게 안 먹고.
생각해.
네.
지금 정글도 top에 있다.
응.
생각하면서 다이브 쳐 할 거면.
니달리가 먼저.
어?
이건 그냥 내가 먼저 맞아야겠다.
나이스.
네.
나이스.
나이스.
이거 그냥 빠지면 돼.
노플, 얘 노플.
빠지면 돼. 에코 풀 없어.
내가 먹어줄게.
그냥 빠지면 돼.
나이스. 윗바위게 챙길게요.
Top spell 썼으면 체크.
오케이.
없구나.
top spell 쓴 거 없어. 풀이 없었어. 풀이 없었어.
스펠 쓴 거 없어요.
텔은 각자 라인에서 체크해주면 돼.
네.
네.
Bottom 왜 밀지?
네네.
위쪽에서 플레이하니까 bottom은 밀어야 되는 게 맞아. 쳐줘야 되는데.
여기 잡으면.
나이스.
이번에 이거 없으면은 그냥 이거 미드 아래쪽으로 가서
여기 와드.
얘네 미야?
아래 파이게 먹어도 돼요. bottom
오케이, 오케이.
Bottom 안
주도권 되면.
이거 얘네 올라가서 바위게 챙겨줄 거야.
보여?
이거 라인 세게 밀자.
네.
응?
나 왜 이쪽으로 왔지 근데.
여기 와드 지우고 집 갈게요.
오케이.
오케이.
Bottom 집 갔나봐.
가자 우리도. 저 라인 프리징은 상관없어. 정글도 아래쪽 타임이라 정글님 일로 가갖고 요거 먹고 bottom 한번 슬 와주세요.
네. 저 이번에 네.
하고 말해요.
핑와 못 썼어요.
아, 상관없어요. 이거 나경아 라인 한번
네.
네.
밀어주고 한 5분 10초 정도에는 텔각 한번 볼 수 있게끔 라인 형성해.
8분.
그리고 지금 top 생각해라.
네.
Bottom 귀한 타이밍 잡은 거 같거든? 귀한 타이밍 잡고 왔으니까 지금 턴에 bottom
에코 top?
에코.
오거나 top, 여기 에코 top?
네.
에코 그대로 내려가.
뒤에 볼 수 있긴 해요, 사일.
네. 이러면 그냥 한번 맞으면서 해볼게. 아, 에코 있구나.
이러면 이제 아래 타이밍으로 내려올 거예요. 이때 니달리 top 한번 go go.
여기 부시 대기 할게요. 네. 이 제드 6렙.
네.
응?
네, 에코 내려갔다.
쟤도 노궁 노점아.
저 이름 집 찍을게요.
에코 미드.
네, 집 가요.
네.
하고 지금 턴에 그냥 텔 뜨세요.
네네, 복귀 쓸게요.
오케이.
에코 그대로 아래쪽으로 가요.
오케이. 저 핑와 샀고.
천천히.
쟤도 집 간 것 같아요.
네.
아, 이거 실수.
아래 딸 볼려나? 이거 봐드릴까요? Bottom?
저 텔 돼요, 저 텔 돼요.
아, 그냥 레드 볼게요. 네.
라코야, 멋져!
집중해, 씨.
알았어.
오케이. 정글 지금 개복치 타임 되니까, 야, 이거 용싸움 각 보자.
네.
근데 나 미포랑 템 차이 나는데 나 아무것도 없다. 나 연운하다.
케이틀린.
Bottom 쪽에 붙을까요? Top 쪽에 mid.
Bottom 쪽에서 살짝 각 봐도 돼요. 우리 6대면.
오케이.
근데 지금 안 봐도 되거든요.
네.
지금 당장은.
네.
어차피 에코 이거 먹고 있을 텐데 저거만 확인하세요.
이거 에코 피었, 이거 오른 피었어 집 가야 돼요.
오케이.
이거 집 가서 한번 텔 빼볼게, 오른 텔.
오케이.
텔 빼고 우리만 텔 있을 때 bottom이어서 한번 될 것 같아.
쟤도 미아예요. 다시 복귀했다.
이거 오른 텔 빠졌어요?
쟤도 내려왔어요.
제드 미아.
bottom으로 내려갔어요.
괜찮, 괜찮.
올라왔어요, 다시.
오케이. 나 이제 센 타이밍.
저 위쪽.
지금 top만, 저만 텔 있어요?
오케이.
네.
이거 개복치 한번 확인하세요. 그리고 무조건 핑와부터 박으면서 들어가세요.
오케이. 여기 와드 저 걸렸어요, 위치.
오케이.
아, 이게 오른 내려왔다. 이거 싸움 봐도 돼요? 한 턴 버틸 수 있으면.
네.
이거 먹고
일단
살짝
집가?
여기 시야 없고.
bottom 안 보여.
각져서 오른이 궁 쓰는 거 봐도 돼요?
먹고 집가, 먹고 집가. Bottom 안 보여 지금.
오케이.
시야 없어요, 여기. 일단은.
이거 이제 슬슬 미드랑 top이랑 라인 swap 해도 돼. 이거 가도 돼, 가도 돼, 가도 돼.
제드.
쟤 탈진 걸어놨어. 평타, 평타, 평타 맞춰놨어.
공조심. 캐틀 공.
평타 맞춰놨어. 얘부터, 브라움부터, 브라움부터. 그 다음 얘.
에코 노궁.
에코, 에코, 브라움 에코, 에코, 에코. 오케이. 괜찮아. 이제 슬슬 빼야 돼. 슬슬 빼야 돼. 그거만 잡고. 니달리는 쭉 빼는 걸로 하고. 8 50.
오른 노플.
나이스. 하고 오른 봐줘라.
오른 노플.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나경아 오른 봐줘. 죽어도 상관없어.
에, 저건 갔다.
죽어도 상관없어. 죽어도 상관없어.
자, 이거 2조 오니까 한번 해볼게.
이조니까 한번 해봐. 나이 비전.
아, 씨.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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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좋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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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1350. Top.
전령 볼까요? 용 볼까요?
전령, 전령, 전령,
전령.
어디로 갈까요?
전령.
오케이.
전령 봐, 전령. 우린 무조건 전령.
오케이, 이쪽으로 갈게요. 오케이, 이거
원딜이 센 팀한테는 전령이 최고야.
오케이.
하고 아니야, 혼자 이거 먹어.
나 bottom 가는 중.
죽으면 안 돼.
음.
그거만 먹고 전령 오세요, 그냥.
오케이.
블루만 먹고, 블루만 먹고.
이거 전령 먹으면 이거 탑 타고 깰만 하겠는데?
나 내려간다. 시야만 잡고 내려갔어.
어.
쟤도 내려왔어요.
지금 제드 노궁에 노점하거든. 궁 10분 30초 정도에 돌아.
제드 여기, 제드 여기.
어.
이거 밀어, 밀어, 밀어.
아,
이거 제대로
유지하지 마,
이거 나다고 나도
아, 밀게.
유지하지 마.
오케이, 오케이.
이거 그냥 전령 바로 쳐봐, 전령 바로 쳐봐요.
오케이, 오케이. 여기 평화.
이러면 이제 다음 턴에 top 깰 수 있어.
너 이거 먹어, 이거 먹어, 이거 먹어.
top도 깨놨어.
시간 낭비하지 마.
제드 복귀.
이거 먹어. leash 해줄게.
제드 그림자검.
아니다, 이거 그냥 푸시 해볼게.
오케이.
오른 핑와 있다. 이거 박아줄라나?
그리고 이거 나경이 텔 한번 생각해주고.
예.
이거만 큰 거만 먹고 빼. 아래로 아래로. 라인 라인 라인.
응.
이거 니달리 먹고 집탈 잡아야 돼 혹시?
제드 여기.
오케이.
아, 잡아야 되면 잡고 안 잡아야 되면 안 잡아도 되고.
저 체크됐어요, 전령.
오케이, 상관없음 상관없음.
오케이, 두꺼비 먹고 집 가겠습니다.
이거 top, 포탑 밀고 미드랑 top이랑 라인 swap하자.
오케이.
알겠습니다.
니달리 이거 먹고 집 갔다 와서 top 바로 뛰어요.
오케이, 확인.
하고 이거 bottom도 3칸 남았거든? 이것도 생각해줘야 돼.
예.
오른 핑와? 이거? 쓸 것 같은데?
빼빼빼빼. 뭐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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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해. 그거 하지마 그거 하지마.
쭉
빼빼빼.
응.
제드 안 보여요, mid.
붙을게요, 다.
기다려.
여기 와드 썼다. 에코 여기.
오케이.
에코 용조.
이거 용 살짝 봐도 돼.
이거 에코 볼때 여기 까자 이거. 이거 top 2차까지 해볼만하거든요 이러면?
mid push 할게요, 그러면.
오케이. top 2차까지 확인.
이거 어차피 bottom은 밀리거든.
제드 여기.
이러면 쟤네 용 간다 용 간다. top 부셔 top 부셔.
네, top 깼어 이러면.
응.
오른 핑와 썼다. 여기 와드인데 핑와?
네, 이거 그냥 니달리 그냥 바로 하면 될 듯.
오케이, 바로 전령 깔게요.
와드 있어 일로와.
전령 풀어도 이거.
와드 있어?
없어.
없어 일로와 들어와.
와드 지우고 와도 되죠?
이거 텔까지 볼 수 있어 bottom에.
응.
오케이. 와드 지우고.
근데 좀만 있다가 20초만 있다가 10초?
빼빼빼빼빼빼빼. 오케이 나이스 잘했어.
오케이 top 깼어.
나이스.
깨고 정글님
오른 여기.
나이스!
바로 집 간 다음에 bottom 살짝 봐주시고.
오케이.
그다음 나경아 여기 텔 여기
제드 내려와, 제드
제드 내려가요, 제드 내려와요.
있고 에코
제드 여기, 제드 여기.
제드 내려갔어요.
내려가는 중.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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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그냥 판단해.
태각 보는 중, 태각 보는 중.
천천히 천천히. 니달리 올 때쯤 여기쯤.
이거 집 텔 타고 봐도 되긴 한데.
바로 깔게요.
니달리 오면 세트도 내려와. 여기 안에 있어 여기 안에 있어.
오케이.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지금
갑니다. 이러면 타기 애매하다. 가비.
괜찮은데?
이러면 같이 할게 그냥.
오케이 원딜 노플.
땅 길게 봐, 길게 봐, 길게 봐.
캐틀 노플.
한 대 한 대 한 대 한 대. 캐틀 노플 캐틀 노플.
에코 W 빠짐. 나이스.
궁궁궁궁. 괜찮 괜찮.
나이스 이거. 캐틀 노플.
W. 나이스!
아 뭐야, 그거 왜 안 보여?
좋아.
나이스.
저
나이스!
아니 진짜 안 보여.
6초까지 들어가도 되나요? 지금?
이거 먹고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이거 사일 봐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집 찍을게요.
나경아, 이거 먹어.
네 찍어 찍어 찍어.
이거 그냥 bottom 라인 밀게요 그러면.
밀어 밀어 밀어.
에코 늑대.
블루 먹고 블루 먹고. 네, 이쪽 시야 따줄 테니까 그거 뺏기지 마요.
네.
여기 제드.
네.
오케이.
세트 텔 있어서 top 갈게요, 이제.
제드 노려보자 내려보자.
네.
간다. 아 빼빼빼빼. 아 걸만은 한데 걸어 그냥.
뒤에서 볼게요.
한 대만 더.
잡았어.
잡았고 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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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도.
나이스.
나이스.
잡았어.
나이스.
뒤에 에코, 뒤에 에코.
에코 여기.
에코.
잠깐만.
풀 쓰면 돼, 풀 쓰면 돼.
아니, 텔 탈 때가.
에코 잡았어, 에코 잡았어.
천천히.
텔 타고 있어요.
잠시만, 이거 봐줘. 맞춰놨어, 맞춰놨어, 맞춰놨어.
아, 김나경!
잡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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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
나이스.
아, 나경아!
여기까지?
할만해,
제가 뭐
그거는 솔직히 에바.
할만해.
예. 아 몰라 해 그냥.
살짝 에바야.
나 존냐 있어, 존냐 있어.
죽여야 돼, 죽여야 돼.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나이스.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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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오케이.
나이스.
그 다음 지금 이즈리얼 10초 뒤에 빼야 돼.
아.
어?
45초에 빼, 45초에.
하나만 먹어도 되나?
지금 빼, 지금 빼, 지금 빼.
응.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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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에코 위조심.
일로 빼, 일로 빼.
우리 한 칸만 더.
아, 50초 살짝 넘으면 정글 오고, 아니, 미드 오거든? 생각?
응.
들려.
여기까지. 이거까지 한 칸만 더.
네.
오케이, 빠져.
17시 원딜풀. 또 다른 사람 풀 쓴 거 본 사람 있으면 체크 좀 해줘. 다 체크해 줄 테니까. top 이제 풀 돌았고.
잠시만요.
네.
아, 빠진 걸 본 게 없다, 마땅히.
못 봤습니다. 저 이거 조냐부터 갈게요.
프렌즈랍이 심하다. 심하네, 누나.
네.
넵.
이거 그냥 존냐를 바로 올릴.
다 좋냐, 올려.
소심하게 입장하네.
이거 방템 하나 더 갈 건데 망자단 뭐 갈까요?
망자 다음에 저는 태블망 추천. 태블망 있어야 라인 클리어 돼요.
태블망 가야 돼. 세트.
오케이,
아.
이거 그냥
알겠습니다.
근데
바텀 가서 바텀 타고 깰까 내가?
너가 bottom 가. bottom 가고 세트가 top 가는 게 맞아.
이거 세트가 그냥 탑 가요,
네, top 가겠습니다. 텔은 없어요, 저.
예.
괜찮?
이거 지금 나 잘 커가지고 내가 이상하게 죽는 거 아니면 다 이기거든요?
이거 어차피 우리 전용 이번 턴에 줘도 되고 용 챙겨야 되거든? 무조건 용 보는 거라고 사이리 bottom 가고.
예.
아니야, 내가 요쪽 시야 땅에 박아줄 테니까 받아 먹어. 나 로밍 다닐게.
나가지 마. 알았어. 어?
오케이. 미드 붙을게요, 저.
오른 여기, 오른 여기.
니달리.
이거 살짝 조심.
살짝 미드 살짝 조심.
여기 제드 올라갔거든요?
야, 이거 살짝 니달리가 미드 살짝 커버해주는 식으로만. 요거 정글 먹으면서 커버, 정글 먹으면서 커버.
오케이. 넵.
시야 땄다. 이거 나 보여가지고 제드 살짝 살릴 거야 생각해.
근데 존냐 있어가지고 쟤 죽진 않거든.
이거 걔 안 보이거든? 이거 와드.
그냥 무시하고 깰게 이거.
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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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고 살짝 빼.
깼어요?
나이스.
정비 한번 하고 1분 남았다 용.
나이스.
집 갔다가 용.
하고 아니야 너 얼마 있어?
지금 집 갈 사람들 다 집 갔다 와요?
오케이.
나 900원.
아 이러면 안 되겠다. 못 가.
900원?
빙하의 장막 나옴.
오케이.
두꺼비 먹고 집 갔다 올게요.
이거 그 라인, 이 라인 다음 것까지만 받아먹고 집 가서 템 사와.
예.
응?
네.
제드 안 보이면 여기 미드 선 넘어가는 거, 와드 선 넘어가는 거 문제 있는 거야 여기.
응?
이쪽으로, 미드 쪽으로 붙을게요.
그걸로 박아놓은 거야.
응?
이거 용싸움 웬만해서는 무조건 이기거든. 저만 지키면. 아, 나 알아서 할 것 같긴 한데.
네.
제드 집.
에코 얘네 미드 작업하거든요. 세트님도 이제 살짝 합류 바로.
네, 갈게요. 오른 여기 있어요. 오른 여기.
나 집 갔다 올게.
네. 예.
핑아.
지금이요?
여기.
지금 안 돼, 지금 안 돼. 지금은 늦었어.
지금은 안 돼. 지금은 안 돼.
지금 안 돼, 와.
왜? 방금 많이
용 10초야, 용 10초야.
용 10초야, 용 10초.
사람은.
알겠어.
너무 늦게 밀었어.
싶은데.
괜찮아.
이거 상대 바로 칠 수도 있겠다.
그거 없어도 상관없어.
이거 지울게.
오케이.
조금 늦어요. 죄송해요.
괜찮아, 상관없어, 상관없어.
아우.
아래로 붙게.
견제해, 견제해, 견제해. 시야는 내가 박아놓을 수 있어.
나이스.
나이스 궁.
먹을까요?
야, 이거 우리가 쳐도 돼. 이제 우리가 치면 돼. 우리 치면 돼.
쳐도 돼, 쳐도 돼. 이거 사일이, 아니 그 뭐냐, 세트님이 살짝 그쪽인데 그런데 봐주시고
오면 내가 먹게.
네네.
어차피 이거 나오면 우리가 무조건 잡을 수 있어.
하고 이거 그 뭐냐, 너 나경아, 너 bottom 먹고 텔포로 전령 볼 생각해.
전령까지 바로. 네, 텔 닦아요, 텔.
이거 라인 밀고 전령 보게 달리님 살짝 그거.
네.
오케이. 붙을게요.
나는 진짜?
아니
라코야?
노틸 여기.
너도 전령 와야 돼.
저 핑와 여기다 다시 박을게요.
전령까지 먹고. 에 오케이.
Mid, mid, mid.
이 사람 뭐다?
텔 가능? 싸움 일어날 것 같아 바로 말해줘, 천천히.
나경아 살짝 일단 봐줄 생각.
네. 지금 미드 보면
이거만 지우고 이거 전령으로 들어와, 들어와.
뭐야.
어머머, 어머.
야, 와, 타야 돼, 타야 돼, 타야 돼, 타야 돼.
아, 텔 탈게, 텔 탈게, 텔 탈게. 캐틀 근데 저 때문에 일단 나 한턴 막히고.
없앨게, 없앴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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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앴어.
여기였어.
궁 썼어? 맞춰놨고.
뭐야. 나도 껴줘.
Nice.
따라 들어가. 따라가줘야 돼, 따라가줘야 돼.
한 번만 썼다, 한 번 썼다.
오케이. 막아주고. 그만, 여기까지, 여기까지 이거 밀고.
나도 가 있어.
그다음 정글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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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령,
야, 나경아, 내가 마도.
네!
정글님, 정글, 전령.
네, 알겠습니다.
니만 전령. 하고 세트님이 라인 클리어 바닥만 주시고 이즈리얼 집 간 다음에 세트 요쪽. 아니 그 사일 요쪽.
나?
네, 알겠습니다.
나랑 세트님 이거 봐주세요 같이.
네네.
에코 붙고 있어요, 여기. 여기 에코.
괜찮아, 괜찮아. 지금 없어가지고 지금 먹으면 돼요. 먹으면 돼. 쟤네 뭐다 뭐다.
오케이.
하고 이거 먹은 다음에 세트님 집 간 다음 top 가시고. 그다음 이제는 계속 미드가.
네네.
어.
강타 안 쓸게요.
이렇게 먹고 먹고 정글 돌고 집 가요. 정글 돌고 집.
오케이, 오케이. 에코 여기. 예.
하고 용 3분 20초 남았고.
어.
응.
네.
여기 선 넘지 말고.
응.
이러면 우리 레벨 차이 다 넘살아가지고 이제 전령으로 모여가지고 하면 되거든. 라인 클리어 바탕으로 해가지고 미드 모이거나 좋은 라인으로 가자.
예.
네.
세트 테론이에요.
노틸 집. 다시 가.
이제 신발도 그냥 닌탑 가.
나?
어?
어.
그럼 쟤들한테 물려도 안 죽을 거야.
오른 심연에 가면 내가 못 때리겠다, 저거.
아니야, 이것 좀 지워줘.
저 붙을게요.
응.
브라움 쪽으로.
오케이, 이거 어차피 못 오거든.
네.
시야 까놨고. 이거 위쪽 시야 텅텅이라 가지고 들어가지 마요. 그냥 밀려오는 거 받아 먹어요.
알겠습니다.
저 정글 핑와 있습니다.
오케이.
네.
핑와는 굳이 사용할 필요 없고 지금 이거 top으로 와요. Top으로, 아니 bottom으로, bottom으로.
네.
아니도 그거 밀고 bottom으로. 얘네 지금 턴 비었거든.
아.
얘네 여기 두 명이니까 여기 미드에 세 명 하고 여기 바로 소환, 바로 소환, 바로 소환, 바로 소환,
노틸 초시계. 노틸 초시.
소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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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환. 전령.
소환, 소환, 여기 소환, 소환, 니달리, 니달리, 소환, 소환.
소환 오케이 오케이. 아 소환 오케이 오케이. 죄송해요.
괜찮아, 괜찮아. 하고 방패로 막음.
아, 이거 막을 사람?
이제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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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내가 맞아줄게, 맞아줄게. 쫄지마, 쫄지마.
이거 싸움이 이거.
다음에 이거 탈진 걸었어, 탈진 걸었어. 평타 때려, 평타 때려. 오케이, 오케이.
아, 나이스. 삐져라, 삐져.
더 가도 돼, 더 가도 돼, 더 가도 돼. 까비.
풀 써도 되나?
이거 한 번 더 갈게요.
한 번 더.
오케이.
까비.
걷는 중.
지금 한 번 빼고, 한 번 빼고.
아, 근데 존냐 있어, 존냐 있어, 존냐 있어.
오케이.
맞아줘.
내가 맞아줄게, 내가 맞아줄게. 오케이.
어.
괜찮아, 괜찮아.
캐틀 노.
노플 에코 노플.
이거 밀어, 이거 밀어, 이거 밀어, 이거 밀어. 에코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밀었어, 밀었어, 밀었어.
타워 밀어.
응, 응, 응,
이거 억제기 밀고 집 갔다가 용 가면 돼.
응,
아 존냐 무슨.
매운탕 뭐예요?
이거 버리고 집 갔다가 용 볼 생각.
오케이.
응.
집 갔다가 템 나온다, 두 개 나온다.
템 뽑고 용 싸움하고.
방금 캐틀 빠졌고 에코풀 빠졌어요?
오케이. EOA 온딜 정글풀.
레드 드셔도 됩니다. 아니님.
네.
그 다음 이거 달린님은 시간 남으니까 여기 가서 정글 먹고 오세요.
넵. 넵.
정글 턴 계속 써요.
네.
어차피 이거 없어도 쟤네 못 오거든요. 그러니까 정글 먹어요.
아, 이거 어차피 내가 지키고 있으면 못 나와요.
하고 사일 너 미드부터 먹어라.
미드 막아야겠다. 맛있겠다.
이즈가 가야 되는데 이즈가 안 갔. 레드에 눈 멀어가지고.
<laughs>
세트님 이거 먹어요.
레드 먹는 중.
이거 먹어요. 같이 먹어. 같이. 다 같이. 이런 거 정글 흘리지 마.
오케이.
이런 거 챙길 수 있으면 챙겨.
내가 먹었어.
잘했어, 잘했어. 아무나 먹으면 돼.
나이스, 나이스.
이번에 용 나오니까 니달 이제 붙어줘요.
하고 용.
오케이.
시야 다 먹어놔서 나 따라오지 마, 따라오지 마. 위치만 잡아. 하고 니달리 이제 합류.
오케이. 미드에 보이는 중.
네.
이거 나오면 그냥 오른공으로 캐틀 보면 끝나긴 하는데, 캐틀은.
그리고 이거
그냥 용,
쟤네 왼쪽
먹어. 일로와.
바로 먹는 거 아니에요?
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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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
뛴다.
쟤네 바로 먹어도 상관없어.
바로.
바로 가는 것 같은데?
먹어 줘도 상관없어.
바로 못 먹어, 바로 못 먹어.
줘도 상관없어.
딜 안 돼. 이거 먹고 그냥 우리가 용 바로 쪽 가도 돼요, 이거.
줘도 우리가 미드 가면 돼.
아.
캐틀.
캐틀 저기.
소련이?
하고 이제 바론 뛰자.
우리가 바로 쪽 가도
오케이.
안 갔어, 바로.
우리가 이제 바론 시야만 절대로 안 칠 거야. 요거 라인 보면서 어차피 오른이 못 맞거든요. 그러니까 천천히.
캐틀집.
지금 쳐도 된다.
캐틀 집 간다. 이러 그냥 쳐도 될 것 같아.
치자.
뭐야, 얘.
여기 오른. 오른 여기 있습니다.
네.
쳤어? 바로 쳤어?
이거 쳐도 돼요? 이거 몸, 이거 와줘야 되는데?
쳐, 쳐, 쳐. 일로, 일로. 세트님, 세트님 일로. 세트님 일로. 에코 있었잖아.
가는 오른 집 간다.
에코.
에코 케어만, 에코 케어만. 에코만 봐요, 세트님.
오케이, 오케이.
에코 여기서 왔다 갔다 하면서.
제드 여기, 제드 여기.
그냥 누굴 봐도 상관없고 에코만 봐, 에코만.
이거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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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바로.
응?
잠시만요.
그냥 오면 싸움 보고 일단 바로 쳐봐 이거.
에코 여기, 에코 여기.
응?
이거 어차피 돼지 두 명이 막고 있으니까. 우린 바로 버스트, 우린 바로 버스트.
잠깐만.
버스트하고 싸움 봐. 이거 에코 보자, 에코 보자, 에코 보자.
에코 봐, 에코 봐.
먹었어요. 바로.
오케이.
네.
안 싸워도 돼, 안 싸워도 돼, 안 싸워도 돼. 싸우지 마, 싸우지 마.
안 써도 돼? 오케이, 오케이.
싸우면 좋아, 싸움 좋아, 싸움 좋아, 싸움 좋아, 싸움 좋아.
이러면 싸워, 이러면 싸워. 왜 들어와, 얘. 얘 죽이고, 얘 죽이고, 얘 죽이고. 따라가는 중.
맞아.
하고 mid로, mid로, mid로.
오케이, 밑으로.
이거 bottom 가도 맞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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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지마.
먼저 맞을게요.
맞을 필요가 없어요. 빼요, 빼요.
여기까지 하겠다.
그냥 타워, 타워, 타워.
오케이.
bottom을 해서 끝내든가 해. 아니다, 그냥 이거 하자.
끝내지 말자, 끝내지 말자.
아니야, 이것만 하자.
저거 걸어가는 시간에 몇 초 뒤에 살아나니까. 아, 이거 밀고 집 가는 걸로.
넵.
억제기까지만 밀자, 억제기까지만.
네.
응?
하고 집. 오케이. 이쪽으로, 이쪽으로, 이쪽으로.
이거 블루 한번 털.
블루 먹으러 가자.
이쪽으로, 이쪽으로, 이쪽으로.
나경아, 내가 블루 leash해줄게.
아, 그럼 이쪽으로 하자. 블루 쪽으로, 블루 쪽으로.
네, 이거 아래 캠프 그냥 털면서 가, 털면서.
털면서 가자, 그냥. 집 가자, 집 가자. leash 해줄게.
오케이.
오케이. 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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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 하고 top으로 쭉 뛰면 돼요. 다 같이.
네. 빠른 복귀.
오케이, top으로.
잠깐만. 여기 제드?
뭐야? 나경아, 방금 전에 에코 궁으로 다시 블루로 온 거야?
네. 이거 제드 잡은 거 같아요. 이러면 잡았어요.
오케이, 붙는 중. 사일러스.
제드 여기?
쟤도 궁 있어요. 생각해요.
잡았어.
나이스. 이제 top으로 가자.
나이스.
나이스.
이거 이즈리얼도 일로 와, 일로 와.
그냥 top으로 쭉 가면
그냥 안전하게 와.
응?
여기 핑하였어요.
지워, 지워.
오케이. 오케이.
응?
얘네 어차피 나 있어도 안 돼.
핑하 여기 박을게요.
네. 이거 어차피 bottom wave 막아야 돼가지고 그냥 이거 쭉 가면 돼요, 이거.
응?
뭐 없다, 근데.
Mid top 다, 아, mid bottom 다 막아야 돼서 시야 따놓게.
나는 왜 제약골도 안 돼? 빵 됐는데?
버그예요, 버그.
궁 꼽아 그냥.
그냥 이거 막 들어오대, 막 들어오대.
막 들어가도 돼. 자, 앞에 있는 애부터, 앞에 있는 애부터 한 명씩. 막아줄게, 막아줄게. 쫄지마, 쫄지마. 아니, 프리 딜해.
씨바, 켜우!
깨면 돼.
쭉 밀어, 타워 쭉 밀어. 퍼펙트 게임이다. 우리 타워 한 개도 안 밀렸다.
나이스!
GG.
나이스.
와!
아, 나이스.
아.
와! 와, 이지하다, 이지해.